지난 십사일 새마을 장학단체 발대식이 동두천시 자원봉사센터 삼 층 대강당에서 발대식을 개최하고 지속적인 후원을 약속했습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십오일 대한적십자사 서울동부혈액원과 사랑의 헌혈약정 체결식을 개최했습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십오일 상황실에서 외국인 관광특구 특화사업 지역환경 개선사업 기본계획 최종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십오일 이천십팔 년 동두천시 안전관리자문단 신임위원 다섯 명에게 위촉장을 수여했습니다. 동두천시 노인복지관은 지난 십육일 찾아가는 이동복지 서비스 도란도란 꽃동네 입학식을 개최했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셋째 주 두드림 주간뉴스입니다. 전직 동두천시 새마을 회원을 중심으로 지속적인 기금 적립을 통해 어려운 이웃에 장학금을 전달하기 위해 결성된 새마을 장학단체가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동두천시 전직 새마을 회원을 중심으로 한 새마을 장학단체가 지난 십사일 동두천시 자원봉사센터 삼 층 강당에서 오세창 시장, 장영미 시의장 등 내빈 오십여 명과 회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김명임 새마을 장학단체 회장은 경제적 여건에 관계없이 누구나 의지와 능력에 따른 기회를 누릴 수 있도록 지속적인 후원을 해나갈 것을 약속했으며, 오세창 시장은 지역사회의 발전을 위해 봉사하는 회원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어 장영미 시의장은 새마을 장학단체로 인해 절망하던 학생들이 희망을 느끼고 새로운 꿈을 꿀 수 있게 됐다며 새마을 장학단체 발대식을 축하했습니다. 앞으로 새마을 장학단체는 다양한 홍보활동과 함께 기금 적립을 통해 어려운 이웃에 장학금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혈액 수급이 안정적이지 못할 경우 수술 등 긴급 상황에서 환자의 목숨이 위태로울 수 있는데요. 소중한 생명을 나누는 고귀한 행동 헌혈. 동두천시는 사랑의 헌혈 약정 체결식을 하고 사랑의 헌혈운동에 동참했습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십오일 대한적십자사 서울동부혈액원과 헌혈문화 확산 및 참여 분위기 조성을 위한 사랑의 헌혈 약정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약정식에는 오세창 시장과 김현숙 대한적십자사 서울동부혈액원장, 이순자 대한적십자사 봉사회 동두천지구협의회장 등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동두천시 전 직원의 정기적인 헌혈운동 참여와 지원을 약속하고 건전한 기부문화와 자원봉사활동 확산을 위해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약정식 전 시청 민원실 앞 주차장에서는 무기계약직을 비롯한 공무원과 사회복무요원 및 일반 시민 등이 헌혈에 참여해 생명 존중과 나눔의 의미를 실천했습니다. 오세창 시장은 앞으로도 동두천시가 헌혈문화 확산 및 정착을 위해 모범단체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것이며 동두천시 공직자가 솔선수범해 헌혈의 대중화에 앞장설 것을 약속했습니다. 동두천시의 침체된 상권에 활력을 불어넣을 중요한 사업이 있습니다. 미 이사단 이전에 따른 외국인 관광특구 특화 사업인데요. 동두천시는 안전한 환경 조성과 주차장 거리 개선 등을 위한 외국인 관광특구 특화 사업, 지역환경 개선 사업 기본계획 최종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십오일 상황실에서 오세창 시장, 고재학 부시장을 비롯해 관계 부서장들이 참석한 가운데 외국인 관광특구 특화사업, 지역환경 개선사업 기본계획 최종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최종 보고회에서는 착수 보고회를 시작으로 주민설명회, 경과보고회, 의회보고, 유관기관 협의 등을 통해 나온 주요 항목별 핵심 내용을 담은 용역사의 기본계획 최종 보고와 질의응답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외국인 관광특구 특화 사업은 미 이사단 부대 평택 이전에 따라 지역의 빈점포가 늘어나고 상권이 침체되는 공동화 현상이 발생함에 따라 특화거리 조성을 통해 쾌적한 가로 환경과 볼거리를 제공하여 관광객을 유치하고 침체된 상권의 활력을 불어넣고자 하는 사업입니다. 오늘 보고회에서는 주차장, 거리, 안전환경 조성 등 외국인 관광특구 지역환경 개선에 관한 기본계획을 최종 보고했으며 질의응답을 통해 다양한 의견이 오고 갔습니다. 마지막으로 오세창 시장은 지역환경 개선 사업이 동두천의 역사성을 잘 담는 한편 관광객들이 관심과 희망을 가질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함께 잘 어우러질 수 있도록 신경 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시민들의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대형사고가 발생하기 전 철저한 안전점검이죠. 동두천시는 건축, 토목, 가스, 전기 등 각 분야 기술 전문가로 구성된 안전관리자문단 신임위원 다섯 명에 대한 위촉식을 개최했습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십오일 오후 네 시 시장실에서 이천십팔 년 동두천시 안전관리자문단 신임위원에 대한 위촉식을 열었습니다. 이날 위촉식에서 오세창 시장은 안전관리자문단 신임위원 다섯 명에게 위촉장을 전달했으며 이번 위촉된 위원들은 건축, 토목, 가스, 전기 등 각 분야 기술 전문가로 재난 취약시설 등에 대한 안전점검 및 안전대책 수립을 위해 기술적 자문 등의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오세창 시장은 시민의 소중한 생명과 재산 보호를 위해 위촉된 안전관리 자문단 위원들의 활동이 중요하니 적극적으로 활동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위촉된 안전관리 자문단 위원들은 이천이십 년 삼월 십오일까지 이 년간 동두천시 안전관리 분야 자문위원으로 활동하면서 국가안전대진단 및 각종 시설물의 취약 시기별 민관합동 안전점검에도 참여할 예정입니다. 지역 편차가 없는 평등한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동두천시. 특히 교통이 불편한 광암동 지역 어르신들에게 다양한 교육과 문화체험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찾아가는 이동복지 서비스 도란도란 꽃동네 입학식이 열렸습니다. 동두천시 노인복지관은 지난 십육 일 동두천시 광암동 다목적 회관에서 오세창 시장, 장영미 시의장, 손용민 노인복지관장, 사회복지공동모금회 경기북부 사업본부 사업관계자, 광암동 내 각 경로당 회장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찾아가는 이동복지 서비스 도란도란 꽃동네 입학식을 개최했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사회복지공동모금회 경기북부 사업본부의 지원을 통해 진행되고 있는 도란도란 꽃동네는 교통이 불편한 지역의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노래교실, 건강체조, 생활교육, 문화체험 등을 제공하는 찾아가는 복지서비스 사업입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이천십팔 년 사업 내용 설명과 함께 협약식을 개최했으며 앞으로도 동두천시의 지역 격차 없는 평등한 복지사회 실현을 위해 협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도란도란 꽃동네를 통해 어르신들에게 문화서비스와 함께 상담, 교육, 치매 예방 등 더욱 다양한 서비스를 지역단체와 함께 제공할 예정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큰 환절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환절기에는 면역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감기에 걸리기 쉬운데요. 따뜻한 물과 비타민씨 챙겨 드시고 건강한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두드림 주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